마음에 와닿는 것은 이병진이라는 사람은 느려야 맛이 있다. 남들이 빠르게 하라고 할 때 더 느리게 해봐라. 그게 튀는 법이고 네가 해야 될 것이 그건 것 같다. 고맙고 감사하죠, 저는 개인적으로.
어. 이야.
감동이다.
진짜 얘기를 들어보니까 너무나.
네.
이거 뭐...
아니, 저 나를 알아봐주는 선배가 있다는 그 자체에 오늘 이병진 씨가 부럽지 않습니까?
예.
예. 저는 이동진 씨에게 어떤 선배로 기억되어 있습니까?
큰 형.
Behold the king, the king of kings.
녹화 중에 방해하시면 안 됩니다.
그 러브 호텔로 갔어요.
아,
이 옷은 좀 찢읍시다.
빨리 해, 빨리. 됐다고 어차피 쓰고 싶지도 않은 배우였다고.
그분이 이병헌 씨였어요.
예? 네.
이건 아니잖아요.
추워서 울어봤고 배고파서도 울어봤고 그 어떤 억만금을 준다 그래도 팔 수 없는 보물이에요.
아직도 나를 지울 수 없어. 자꾸 자꾸 네가 생각나. 네가 너무 보고 싶어. 내 맘 창문을 두드리는 빗소리, 네가 떠나버린 그 자리 너무나도 그리워서.
무대 위에 서본 지도 long time ago. 오랜만에 마이크를 쥐어잡고 박자에 맞춰 리듬도 타고 I feel good, this is my flow. Online 리프 keyboard warrior 무얼 위해 비아냥거려. Stop that noise, don't care anyway. 목표를 향해 달려 난 day
이 프로그램에 도움을 주신 분들께는 원용덕 의성 흑마늘에서 백화점 상품권을, 주식회사 한빛 나노의료기에서 백화점 상품권을, 극동대학교에서 백화점 상품권을, 현대종합상조에서 백화점 상품권을, 주식회사 아이템베이에서 백화점 상품권을 드립니다.